선생님, 삼매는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?
예. 삼매요?
네.
명상?
네.
삼매, 맥하는 거는 어두움이죠, 어두움. 어두움이라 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저, 저, <clears throat> 명상을 하는 거는 우리가 눈 감고도 하고 뭐, 이제 눈을 반 개, 반 정도 뜨고도 하고 이래 하거든, 그죠? 그런데 이제 내 마음을 고요히 한다는 뜻이지. 그런데 우리가 밝은 곳에 이래 있으면은 우리 시각으로 여러 가지가 보이잖아, 그지요? 그러면은 마음이 혼란스럽잖아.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고 명상에 들어가는데, 어, 내 본심을 찾아가는 게 삼매지 뭐. 예. 그러니까 그냥 어둡게 해놓고 눈 감고 있으라 이 뜻이 아니고, 내 마음의 본연의 저 심연 깊은 곳에 있는 본 마음, 참마음, 예, 예, 그거를 찾아가는 게 삼매지 뭐. 깊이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일매가 있고, 어? 이매가 있고 삼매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예, 가까이 가면 이제, 이제 깊이가 조금 얕으면은 우리가 이제 명상이 되는 거고, 그 명상보다도 좀 더 깊게 들어가면은 무아지경, 아주 무아지경으로 들어가는 게 삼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 삼 차원 세계에서 사 차원 세계, 오 차원 세계로 연결되는 것. 뭐 쉽게 뭐 또 좀 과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지금 세상에서 이 육신을 갖고 있으면서 유체가, 유체에서 영혼이 그 원래 쉽게 말하면 현현한 우주하고 연결되는 단계, 이게 삼매라고 보시면 되겠지.
그럼 유체 이탈 그 상태에서 음, 활동.
뭐 유체, 유체 이탈이라고는, 유체 이탈이란 거는 내 몸에서 이탈하는 게 유체 이탈이고, 삼매는 유체 이탈은 뭐 아니더라도 유체 이탈도 될 수도 있어요.
아, 음,
음, 삼매라 하는 것은 아주 깊고 청정하고 우리가 때묻지 않은 곳으로 연결되어서 내 영혼과 연결되어서 가는 그 길, 그거를, 그런 현상을 삼매라고, 예, 예, 생각하시면은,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, 음, 깊은 명상 상태, 음, 또 우리가 이제 파장으로 치면은 델타파에서도 더 깊은 상태, 여러 가지 파장이 많잖아요.
음,
베타파도 있고, 수면을 할 때 이제 그 얕게 잠을 자는 게 있고 깊게 자는 잠이 있고, 그거는 잠자는 것이고, 그거보다도 더 깊이 들어가는 곳, 그게 삼매지.
음.
그럼 선정하고도 또 다른 개념인가요?
<laughs> 선정이 맹삼매라고 보면 되지.
음,
예, 예, 예. <laughs> 예, 선정이라 하는 거는, 선이라 하는 거는 뭐냐 하면 고요, 고요할 선, 고요하고 맑은 곳, 복잡한 곳이 아니고 정적인 곳, 그죠? 고요하, 고요하고 안정된 곳으로 우리가 가면 마음이 평온하잖아. 시끄러운 데 있으면은 이게 막 복잡하고 번뇌가 일어나는데, 번뇌에서 벗어난 곳, 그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지. 예. 그게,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한문으로 삼매라 하고, 뭐 깊이 얘기하면은 이제 깊은 명상 상태, 우리말로 굳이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. 예. 그리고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가부좌 틀고 이 호흡, 호흡하는데 이제 집중을 하는 이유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평온한 상태로 들어가잖아, 그죠? 뭐 그것도 일종의 삼매라고 굳이 표현하면 되지. 옛날 그 싯달타 부처님이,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명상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하셨잖아. 그게 삼매라고 보면 되지. 예. 그러면은 이제 그 명상 속에서 얻으신 깨달음을 설해놨는 게 경이고, 그래 보시면 되지. <laughs> 요새 삼매 뭐 명상 많이 하시는 모양이죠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<laughs> 용어를 찾, 뭐, 만나다 보니까 자꾸 이런 용어 저런 용어.
어, 그 용어는 굳이 이제 용어는 내한테 삼매가 뭡니까?
네.
이래 물을 필요 없어요. 용어는 그 저 네이버에 들어가고 그 뭡니까? 그 뭐 유튜브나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찾으면은 그 잘 설명해 놨는데 뭐 그거를 굳이 뭐 삼매가 뭡니까? 이래 그런 용어 설명을 내한테 물을 필요는 없지. 그 설명 더 잘 해놨거든. 예. 깊은 명상 상태. 그러니까 우리가 바다에 해인의 바다, 해인사, 음? 바다, 해인의 바다, 우리 마음의 바다, 우주의 바다에 얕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 깊은 곳까지 연결돼가 들어가는 것, 그게 삼매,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, 우주의 바다, 우주가 우리가 바다잖아. 이제 우주 입장에서는 이 지구, 지구가, 어? 삼매의, 우주의 삼매 속에 있는 거지. 그리고 우리 인간 입장에서는 지구의 삼매 속에 있는 거지. 그렇지 않아요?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세포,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이 몸 속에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여러, 여러 형태 뭐 그것도 또 우리 몸 속에서 삼매 속에 있는 거지. 그게 그 삼매 속에서 이 전부 연결, 하나의 통으로 일통, 일통으로 연결되는 게 이제 그것도 그, 그 길이 도의 길이고 삼매의 길이지. 음.
이게 이제 일심이라 하거든. 일심 한마음이라 하는 게 그게 하나로 하나로 모든 게 다 연결된다 이 말이지. 일미 맛도 짠맛, 쓴맛, 단맛 이래 있어도 그 맛, 맛의 처음 맛은 하나로 다 연결되거든. 음, 일미라 이 말이라. 일미를 하나로 다 하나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일시무시일, 천부경에도 일종무종일 하나, 하나로 다 귀결된다. 만법이 하나로 간다. 만법 귀일, 이제 그렇게 보면 되고, 그렇게 가는 과정을 우리는 삼매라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<laughs> 뭐 해석은 그 사람마다 또 다 각각 그 주장대로 이, 이 논평을 다 다르게 할 수는 있어. 그렇지만은 어쨌든 듣고 보면은 다 하나로 다 통일된 말로 연결이 다 되거든. 산꼭대기가 하나거든. <laughs> 예, 예, 예. 여기까지 합시다. 예, 예.
감사합니다.